저희는 이제 이동을 할 때 버스를 타거나 운전을 하거나 음. 또 전화를 해서 통신을 하는데 영혼은 이동을 할 때 어떻게 이동을 하고 또 주파수는 또 어떤 식으로 음.
음. 음.
서로 연결되는지요.
음. 영혼은 막 지가 쫓아 안 옵니다.
네.
<laughs> 영혼은 다리가 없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에 붙어 있을 때는 육신에 이제 차고 들어오죠. 차고 들어오고, 어, 육신에 안 차고 들어와도 우리가 이동을 하면 지는 따로 이동을 해갖고 우리한테 옵니다. 어, 그러니까 요 영적인 힘은 원래 거리가 없는 거예요. 어, 근데 여기 집착이 있으면 거리가 있는 거죠. 또. 영도 거리를 집착을 가지고 있는 영이 있고, 집착이 없는 어, 영이 있어 거리, 거리 관계에 집착이 없다. 이것은 어디 엘에이에 있다가도 내가 생각만 딱 하면 요 바로 와 있습니다. 아, 그, 그러니까 이게 네 몸에 붙어 다닐 일은 없다 이 말이죠. 근데 주파수로 연결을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비물질 주파수지만 이 주파수는 물질 주파수가 막지를 못한다. 응? 비물질은 물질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어, 그러니까 물질은 비물질이 어떻게 할 수가 있지만 비물질은 물질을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다. 어, 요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영혼은 비물질 에너지들이기 때문에 뭐가 장벽을 물질로 가로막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물질로 장벽을 가로막으면 어떻게 되냐? 우리가 이제 공부하기 예를 좋게 이제 우리가 해놓은 이 나라이기 때문에 지금 이북하고 삼팔선을 딱 갈라놨습니다. 근데 구멍이 다 뚫히가 있어요. 영혼이 못 들락거릴 것 같으냐? 들락거릴 수 있잖아요. 어? 삼팔선 좀 높이도 좀 많이밖에 안 돼. 영혼은 휙 날아가면 될 낀데. 이 나라의 법으로 지금 삼팔선을 갈라놓으니까 언제 이게 또 우리 그 저 지식인들이 그 저 이게 저 목사고 그 저 이 신임이고 뭐 이래 찾아갖고 저쪽에 북녘에 있는 영혼이 어떻고 뭐 이래 가면서 못 오니까 그 가서 해줘야 된다 이렇게 하니까 거기서 못 오는 거예요, 막. 사람이 만들고 있다 이 말이죠. 예? 어, 그러니까 사람이 못 오는 걸로 이렇게 착 쳐버리면 못 옵니다. 이제 그, 그만한 힘이 있는 사람이 그렇게 하면은 그게 법이 된다 이 말이죠. 예? 사람 말이 법이 돼요. 어, 어, 그렇게 못 오게 만들 수도 있고 장벽을 치는 거는 내 입으로 내 지식의 질량으로 가지고 그만한 큰 힘으로 갖고 장벽을 쳐버리잖아요. 말로 장벽을 쳐버리니까 그거는 장벽이 돼버리는 겁니다. 이거는 비물질 에너지거든요. 이래서 비물질 에너지의 장벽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식의 질량이 높으면 이걸 갖고 이해를 다 한 걸 갖고 논리적으로 정리를 해갖고 쏟아내면 이것이 비물질 에너지 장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때는 그 이게 이북에서 귀신이 못 온 거죠.
어, 못 왔습니다. 어? 아, 그래갖고 그쪽에 가서 제를 지내야 된다. 이거. 아, 그 제를 지내고 나면 이제 고맙다고 또 하거든요. 어? 내가 이제 선몽에도 오고 막 그런단 말이죠. 고맙다고. 찾아줘서 고맙다고. 그때는 좀 더 장벽 치는 거예요. 이 내가 수행을 끝나고 나와가지고 그래서 삼팔선을 간 겁니다. 가갖고 보니까 이것들이 못 와. 아, 그리고 어떤 일이 있냐면 새벽, 새벽 네 시 되면은 귀신이 가야 된다네. 닭이 울기 전에. 그래서 새벽에 간다고 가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전부 다 장벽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너희들 아르마리가 이 세상에 귀신들한테 장벽을 만들어 갖고 지금 약속을 지키고 있는 것이다. 이게 내가 나와갖고 전부 다 이걸 다 풀어버렸거든. 어, 낮에 너가 불러도 와요, 이제. 어, 이북에 있어도 언제든지 왔다 갔다 한다고, 지금. 어, 장벽을 다 풀어버린 거죠. 법으로. 어, 그러고 나니까, 아유, 저, 저, 그러면 옛날에 와도 될걸, 이러고 온단 말이에요. 어떤 이 비물질의 에너지 질량으로 무엇을 했느냐가 차원계는 바뀝니다. 차원계는 비물질 에너지가 비물질 에너지를 다스리는 거지 물질이 비물질을 다스리는 게 아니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 지식인들이 함부로 이 세상에 뭔가를 잘못 이렇게 그어놓으면 이것이 그 뒤 백성들이 굉장히 애먹는다. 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말을 함부로 하지 마라 하는 거예요. 요거지. 어, 그래서 이동할 때도 주파수 따라서 전부 다 다, 어, 이렇게 다 동참을 하게 때가 있으니까 네 몸에 꼭 붙어 다니는 건 아니다. 이게 네 몸에 붙어 다니는 영혼들이 있어요. 집착이 많은 영혼들. 어, 요런 거라든지 우리 동자라든지 어, 내가 이제 이 제자들이 어느 정도 실력이 되는 제자들은 전부 다 동자 선료가 다 있습니다. 수호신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수호신들이 밖에 있지만 우리 몸하고 붙어는 안 있지만 동자선녀가 그게 붙여놔놓고 주파수를 같이 이제 그 활동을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동자선녀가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 제자들이 보통 이렇게 동자가 들어와갖고 발복할 때가 있고 발복 안 하고 가만히 있을 때가 있고, 어, 요거 좀 다른 거죠. 몸주 동자가 있고 들락거리는 동자가 있고, 이렇게 애들 영혼, 그 애들 영혼은 단순하고 걸림이 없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죠. 응? 왔다 갔다 할 수가 있고, 그렇다고 아무 동자나 또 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우리, 우리 이제 그 형제 일신이라든지 뭐 이렇게 어려서 일찍 죽었다. 요 이제 그 우리 삼촌 일신이라든지, 근데 일찍 죽었는데 희생을 하고 죽었다. 우리 가족을 위해서. 어? 뭐 이랬을 때 우리한테 올 수 있는 자격이 있죠.
어? 이런 거지. 저, 저기들이 우리를 위해서 뭔가 행기 없으면 동자도 못 옵니다. 아, 그래서 그런 동자가 우리한테 희생을 안 했는데 올 수 있는 동자들은 어떤 동자들이냐? 본주, 본산, 산신동자라든지, 산신 밑에는 동자가 많죠. 응? 공부를 하고 있고 이런 게 많은데 그 산신동자를 우리가 받아놓을 수가 있는 거죠. 어, 그거는 산신이 우리한테 활동을 한 게 있기 때문에 그걸 붙여줄 수도 있습니다. 아, 이런 거지. 산신도 우리한테 행한 게 없으면 우리한테 간섭을 못하게 돼 있다. 이 말이죠. 이렇게 이제 모든 것은 전부 다 신과 우리하고 주파수가 연결되고 전부 다 활동하는데 같이 될 수 있는 거는 우리하고 연관이 있기 때문이다. 어, 이걸 풀어가지고 잘 이렇게 합의를 보면은 뭐든지 다스릴 수 있는 게 또 신이다. 이 말이죠. 어, 이해됩니까? 어.